我的另一个老婆，
어, 老婆 어, 무슨 뜻인지 알아요?
몰라요.
老婆 어, 맞춰보세요. 老婆. 네.
모르겠어요.
와이프라고요.
아!
<laughs>
아,
네. 한국 여보. <laughs> 我的韩国老婆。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습니다. 보고 싶었어요.
我们也很想姐姐。삼 대 영인데요. 예상했는지 말씀.
어, 에스케이티가 다전제에 강하니까 잘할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렇게 빠른 시간에 삼 대 영으로 끝날 줄은 솔직히 몰랐어요.
네. 와일드카드전보다 더 빨라요.
네, 더 강해져서 돌아온 것 같고 지금 패치에 적응을 더 완벽하게 해서 돌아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我来了吧？ 어, 我来的뜻은 나 왔다.
아, 我来了.
我来了, 나 왔다.
아,
네, 이런.
中国老婆我来了.
老婆안 되죠.
라오 안 돼요?
네, 남친이면 남편이면 老公?
아, 네. 老公?
어. 다시 해주세요.
我来了.
다시 다시 해줄 수 있어요?
中国老公我来了.
我好了，我真的好了，兄弟们。 지금은 사강전 그리고 결승전 남았는데 어느 팀을 누가 됐으면
저는 담원도 진짜 강하다고 생각했어요. 결승전에 그리핀과 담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에스케이티 하는 걸 보니까 에스케이티가 또 올라가서 스프링 때처럼 그리핀과 결승전을 펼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
而且姐姐是百忙之中能够跟我们好好的聊一下天，并后天我们又可以叫姐姐了。拜拜。